안녕하세요. 헬로워크 청주 가경점입니다. 포커스룸 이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공용 신발장에서 신발을 꺼내주세요. 내 신발도 동일한 곳에 놓아주시면 됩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발송된 초대장을 눌러주세요. QR코드가 인식이 돼요. 들어오실 때 QR코드와 나가실 때 QR코드가 다릅니다. 포커스룸은 들어오시자마자 좌측으로 들어가면 라운지가 나와요. 이곳에서 오른쪽으로 싹! 이곳이 포커스룸입니다. 와, 예쁘죠? 문을 닫으면 방음이 됩니다. 자, 이제 냉난방 켜시고요. 전등도 켜주시면 됩니다. 와이파이는 헬로워크, 헬로드림. 줌미팅이 준비가 됐는데요. 컴퓨터 전원을 켜려면 콘센트도 확인해야 되겠죠? 마이크를 이용해 보세요. 성능이 좋습니다. 위에 있는 것은 마이크 음량, 아래에 있는 것은 이어폰 음량입니다. 전원을 켜시려면요. 일단 이 허브를 이용해서 하시는 경우는 핸드폰, 허브를 빼시면 컴퓨터에 꽂아주실 수 있어요. 어때요? 전원이 들어왔죠? 음량을 조절해서 나에게 맞게 맞춥니다. 이어폰도 꽂아서 이용하시고요. 더우실 때는 블라인드를 내리셔도 돼요. 바깥에 라운지에 있는 곳에서 음료와 다과를 드실 수 있습니다. 라운지 이용법과 반입 가능 음식도 안내해드립니다. 커피머신은 커피머신 사용법을 참고해주세요. 와, 라운지 이용하셔도 되고요. 포커스룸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